요즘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노력하는 기업이 상당히 많죠? 실제 전 세계 이산화탄소 발생량은 어느 수준일까요? 여전히 계속 증가하고 있죠. 이천 년 대비 이천십구 년에 사십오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여전히 가파른 곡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이천십오 년에 파리 기후변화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산업혁명 시기 대비 지구 온도 상승을 이천백 년까지 이 도나 일 점 오 도 이내로 제한하자고 전 세계 합의를 했죠. 전망은 어떨까요? ESG 평가기관 엠에스씨아이가 이천이십 년에 팔천구백 개 기업이 제시한 계획을 분석했는데요. 그 계획대로 된다 해도 삼 점 육 도나 오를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이 ESG 경영을 강조하고 있지만 현 추세라면 제육의 멸종, 호모사피엔스의 멸종을 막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현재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지속가능성 이런 단어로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산화탄소 발생 증가 속도를 조금 줄이고 쓰레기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덜 배출하고 에너지 소비 증가폭을 조금 줄이는 것을 지속가능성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지속가능성 수준을 조금 더 엄밀하게 얘기해야 하지 않을까요? 일 점 오 도 내지 이 도 목표를 달성하려면 이천오십 년까지 넷 제로를 달성해야 합니다. 발생시키는 양만큼 이산화탄소를 격리시켜서 순중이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엠에스씨아이는 단위 제품 매출당 발생시키는 이산화탄소 양을 이천오십 년까지 연간 평균 팔 내지 십 퍼센트 줄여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탄소 배출량의 상승을 멈추게 하고 꾸준히 감소하는 시점을 빨리 만들어야 합니다. 즉, 드로우다운, 그 지점을 빨리 만드는 것이죠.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첫째는 온실가스 배출원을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화석 연료를 태우지 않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둘째는 자연의 탄소 순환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즉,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좀 더 많이 격리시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방식인 배출을 줄이는 것은 마이너스 환경적 폐해를 줄이는 것이죠. 반면 두 번째 방식인 격리를 늘리는 것은 플러스 환경적 가치를 만드는 것입니다.
드로우다운, 즉 이산화탄소를 감소세로 전환시키려면 마이너스 가치를 줄이는 것을 넘어서요, 플러스 가치를 창출하는 것을 고민해야 합니다. 그러면 기업 경영을 통해서도 이러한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네, 풀 수 있습니다. ESG 경영에 앞서 나가는 기업들은 대부분 플러스 가치 창출에 나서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파타고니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파타고니아 사례를 얘기하기에 앞서 질문을 하나 더 해보죠. 이산화탄소를 감소시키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라탄날 교수는 지구 토양에 있는 최소 오십 퍼센트의 탄소가 지난 수세기 동안 대기 중으로 배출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산화탄소를 그냥 원래 있던 곳으로 되돌려 놓으면 되지 않을까요? 이산화탄소를 감소시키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식물입니다. 우리가 잘 인식하지 못하지만 산업혁명 못지않게 농업혁명이 온실가스 증가에 기여했습니다. 지구 표면적 약 삼십 퍼센트는 농경지나 목초지입니다. 이 땅을 거의 매년 갈고 있는데요. 그럴 경우 땅속에 있는 이산화탄소가 공기 중에 방출됩니다. 방법은 땅을 갈지 않고 농사를 짓는 거죠. 예를 들면 밀농사를 할 때 보통은 단년생 밀로 매년 땅을 갈아 농사를 짓고 있잖아요. 이런 단년생 대신 다년생 밀농사를 짓는 거죠. 화면을 한번 볼까요? 한 사람이 자랑스럽게 들고 있는 식물, 저 식물이 미국 토양연구소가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개발해온 컨자라는 밀 품종입니다. 뿌리가 최소 삼 미터나 깊이 자라고요. 뿌리 양이 엄청 풍성합니다. 몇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풍성하고 깊은 뿌리를 통해서요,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땅속에 다량 붙잡아 가둡니다. 가뭄에도 강해서요, 물 소비량이 적습니다. 표토도 유한자원이거든요. 땅을 갈지 않으니 이런 토양도 보호합니다. 그런데 단점이 있습니다. 알갱이가 너무 작아요. 아직은 상품성이 약한 거죠. 많이 소비해야 개량 속도가 빨라지잖아요. 여기에 최초로 컨자를 상용화한 기업이 바로 파타고니아입니다. 파타고니아는 이천십육 년에 이 컨자를 이용해 롱루트 에일 맥주를 출시했습니다. 사회적 기업은 빵을 팔기 위해 고용하는 것이 아니라 고용하기 위해 빵을 판다고 하죠. 이 맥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맥주를 위해 밀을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요, 기후변화를 돌려놓기 위해 맥주를 생산하는 것입니다.
보수적인 기준으로도요, 전 세계 농장 절반 이상을 땅을 파헤치지 않으면 배출되는 이산화탄소를 모두 흡수 가능하다고 합니다. 실제 단년생 작물을 심는 토양의 경우 토양 탄소 농도가 일 내지 이 퍼센트인 반면에요, 다년생 작물을 심은 토양의 경우에는 오에서 팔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파타고니아는 기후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이천십이 년 식품 자회사인 파타고니아 프로비전스라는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파타고니아 프로비전스는 long root ale 이것만 생산하지 않습니다. 버팔로 육포도 생산하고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먹는 육포를 만들기 위해서는 땅을 갈아엎어서 만든 옥수수를 사료로 이용하고 있죠. 대신 버팔로를 자연 상태에서 방목하면요, 땅을 갈아엎지 않기 때문에 표토층도 보호하고 땅 속에 이산화탄소를 격리시킬 수도 있겠죠. 파타고니아가 강조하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regeneration, 되살림, 이 단어입니다. 기후변화 속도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아예 되돌리는 방안을 찾겠다는 것이죠. 이것이 의류회사가 맥주를 만든 이유입니다. 이것이 파타고니아가 플러스 사회적 가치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파타고니아는 되살림의 가치를 확대하기 위해서 이천십칠 년에 되살림 유기농 연합을 다른 기업 기관들과 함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되살림 유기농 인증도 함께 만들었죠. 이천이십 년부터 이 인증을 받은 첫 제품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파타고니아만이 아니라요, 다른 기업들도 이 되살림의 가치를 내걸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닥터 브로너스, 러쉬, 인터페이스 이런 기업 등입니다. 이들 기업은 하나같이 이런 슬로건을 내걸고 있습니다. 지속가능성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되살림. 파타고니아 사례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대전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천오십 년에 넷 제로를 달성해야 한다는 사회적 요구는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이산화탄소 증가 속도를 조금 줄이는 것이 아니라 이산화탄소 발생량 자체를 감소시키거나 이산화탄소를 격리시키는 새로운 접근이 필요할 것입니다. 두 가지 국제적인 운동에 대해서도 관심 가지면 좋을 텐데요. 하나는 에스비티아이, 즉 과학기반 감축목표 이니셔티브입니다.
이 기구는 파리 기후변화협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론을 제공하기 위해서요, 유엔 글로벌 컴팩, 세계자연기금 이런 여러 기구들이 이천십오 년에 설립한 것입니다. 이천오십 년 넷 제로 달성을 위한 목표 설정을 하고요, 그 계획 수립을 이끄는데요. 이천십일 년 사월 기준 전 세계에서 약 천삼백오십 개 기업이 가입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불과 육 개 기업밖에 가입을 안 했습니다. 보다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는 알이백입니다. 알이백은 이천오십 년까지 기업의 재생에너지 사용을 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것을 목표로 하는 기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기준 전 세계에서 삼백 개 이상의 기업이 가입했는데요. 그 중에서는 이미 알이백을 벌써 달성한 기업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현재 아홉 개 기업만이 알이백에 가입한 상황입니다. 미래에 필요한 트렌드를 앞서 파악하고 환경적 가치 훼손을 최소화하는 것을 넘어서 플러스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혁신 방안을 찾는 것, 이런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